네, 아우, 너무 워낙 멋지십니다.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 정면부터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포즈 한번 잡아주시고요. 정면 천천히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아, 좋습니다. 자유롭게 또 포즈를 취해주고 계신데요. 대표적인 일 세대 원조 댄싱 머신으로 사랑받은 장우혁 씨답게 정말 포스 넘치는 아우라로 레드카펫 현장을 채워주고 계십니다. 어, 모든 포즈를 다 알고 계세요. 역시입니다. 역시. 네. 시선을 왼쪽도 천천히 주시고요. 왼쪽, 정면, 오른쪽 편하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마이크를 좀 주시고요. 저희가 한번 잠깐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반가운데요.
아, 반갑습니다.
어, 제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좋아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네.
네네.
자, 먼저 팬분들에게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원한 아이돌 장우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한터뮤직 어워즈 첫 방문이시잖아요. 네.
그렇죠. 아, 너무 아쉽지만 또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네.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또 불러주세요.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진짜. 아니 근데 왜 이제서야 삼십이 년 만에 저를 불러주신 거예요.
제 잘못인 것 같네요.
삼십이 년 전이면 우리 듀스 형님들이 데뷔했을 때. 아, 기억나네요.
아, 네.
네.
제작진분 잘 들어주시고 매년 이 자리에서 볼 수 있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불러주세요.
네.
네.
자, 최근 K-팝과 K-퍼포먼스가 해외에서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원조 우리 한류 스타로서 어떻게 좀 보고 계신가요?
아, 우선은 하루하루가 우리 K-팝에 있어서 어, 황금기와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 안주하지 마시고 한 해 한 해 어, 역사를 써가고 있는 페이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화이팅 하도록 언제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네.
자, 그 황금기를 만들어준 또 이제 시작점이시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네.
자, 최근에 공백을 깨고 우리 일 세대 아이돌분들이 많이 이제 우리 팬분들에게 돌아오시거든요.
아, 그런가요? 어.
혹시 컴백 계획이 있나 한번 조심스럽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저의 컴백이요?
우리 에이치오티의 컴백 계획도 본래 컴백도 기다려주고.
아, 에이치오티에 아, 저의 컴백이 아니라 아, 저는 항상 지금 컴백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컴백을 했고요.
아하. 네.
계속. 우리 에이치오티는 아무래도 올해나 내년에 기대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오, 정말요?
예, 예.
<gasps> 어머 세상에.
저도 기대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치오티 완전체로 한터뮤직 어워즈를 찾는 그날을 저희가 기대해도 되겠죠?
그럼요. 어, 사실은 이 한터 뮤직에 어, 에이치오티를 초대했으면 왔을 텐데 저만 초대했더라고요. 아쉽게.
그 시작점이 되겠죠.
<laughs> 그렇죠.
네.
네. 저만 초대해서 우선은 저만 왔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시상자로서 활약을 해주시는 모습도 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끝 인사해 주시고요. 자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리해 주시고요.